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지도 제작자들입니다. 한 명 이상 플레이할 수 있는 Draw and Write 게임이고요. 카드를 펼쳐가면서 자신의 지도를 완성해서 점수를 얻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및 기본 세팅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시트, 앞면 뒷면이 다른데요. 어, 둘 중에 한 곳을 정해서 자신의 이름, 그 다음에 칭호 등을 기록합니다. 그 다음에 측면 카드 A, B, C, D 배치해 놓고 밑에 점수 카드입니다. 뒷면의 모양을 보고 한 장씩만 무작위로 펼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남은 것은 상자에 넣어두면 되겠습니다. 뒷면에 모양을 보고 한 장씩만 이렇게 각각 다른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이렇게 놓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절 카드 봄, 여름, 가을, 겨울 순서대로 놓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탐험 카드 있습니다. 탐험 카드하고 습격 카드 한 장 무작위로 골라서 잘 섞어서 더미를 만들어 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술 확장 카드가 있는데요. 이 확장을 넣어서 플레이 하실 거라면 무작위로 섞어서 세 장 펼쳐 놓고 어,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사용 안 하실 거면 따로 빼두시고요. 자, 게임은 총 봄, 여름, 가을, 겨울 각 계절 끝날 때 점수 계산을 하고 겨울까지 끝난 다음에 최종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봄을 보시면 봄이 끝난 다음에 어, A와 B에 해당되는 점수 계산을 합니다. 여기 A와 B에 해당되는 이 두 가지 점수를 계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내용을 어떤 식으로 점수를 얻어야 하는지 숙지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왼쪽 위에 보면은 팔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요거는 탐험 카드를 한 장씩 펼쳐가면서 여기에 보시면 숫자가 있습니다. 요 숫자의 합이 요 계절 나타내는 숫자와 같거나 더 크게 되면 봄 계절이 끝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탐험 카드를 열심히 펼치면 숫자가 점점 점점 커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탐험 카드에 있는 숫자들의 합이 여기 계절 카드의 숫자 이상이 되면 끝내고 다음 계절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먼저 탐험 카드에서 한 장을 오픈합니다. 자, 오픈된 요 카드에 있는 지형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시트에다 그리면 되는데요. 두 가지 지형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요 모양대로 그리면 되겠습니다. 이 모양은 이렇게 돌려도 상관없고요. 뒤집혀진 모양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때 여기 산, 그 다음에 이렇게 황무지 이런 지역들은 이미 채워진 칸이고요. 여기 폐허, 이 지역은 비어있는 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기에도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둘 중에 하나 지형 고르고 모양 생각해서 어, 그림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놔두시고요. 자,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숫자가 계절 넘어갔는지 안 넘어갔는지 체크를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장 오픈해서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동전이 그려져 있는 것을 할 때에는 여기 아래에다가 동전 체크를 하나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그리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산 주변에 산 위, 아래, 왼쪽, 오른쪽을 다 둘러쌀 경우에는 여기 산 동전 하나 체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걸 음, 그려야 하는데 그릴 공간이 없다, 이걸 돌려도 그릴 공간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미 공간 한 칸짜리에다가 자신이 그리고자 하는 지형 하나만 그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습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습격이 나타나게 되면 이 시트를 여기 방향, 여기 같은 경우 지금 시계 방향이네요. 시계 방향으로 전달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모양대로 몬스터 모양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몬스터 모양을 그려 놓으면 그 몬스터 주변에 빈칸마다 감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을 잘 보고 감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에다가 그려놔야겠죠. 이 모양대로. 자, 그린 다음에 다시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마찬가지로 몬스터를 그릴 공간이 없다 라고 한다면 아무 곳이나 한 칸 몬스터 모양 그리고 다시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탐험 카드 오픈했을 때 페어 카드가 나왔다면 페어 카드 놔두시고요. 한 장을 더 오픈해서 자, 요 모양 지형 선택해서 요 모양을 그리는데 페어가 포함되도록 그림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페어 카드가 두 장이 나왔다고 해서 두 번 그리는 건 아니고요. 어, 하나만 해당 모양 지형에 따라서 페어가 포함되도록 그림을 그리면 되겠고요. 만약에 페어가 없거나 아니면 그릴 수가 없다 라고 한다면 한 칸 아무거나 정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지형 중에 하나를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이때 산을 그릴 수도 있는데요. 산에 동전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로나 세로 다 채워지면 동전 하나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해당 계절만큼 탐험 카드가 쌓였다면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칙령 A, B 계산하면 되는데요. A와 B에 해당되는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해당되는 점수 여기 아래쪽에다가 여기 해당되는 거 A, B 해당되는 거 점수 쓰시고요. 그 다음에 몬스터, 몬스터가 그려져 있는 주변 빈칸당 마이너스 일 점씩 계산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빈칸의 경우에는 중복됐다고 해서 두 번 다 감점되는 건 아니고요. 한 번만 감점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계절 끝나게 되면, 자, 두 번째 카드, 자, 여름 카드, 이번에는 B와 C네요. 자, B와 C에 해당되는 것이 계절 끝난 다음에 점수 계산이 된다. 내용 보시고 이어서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탐험 카드도 마찬가지로 다시 잘 섞어서 어, 하면 되겠고요. 어, 아까 나왔던 요 습격 카드는 한번 사용하고 버리고요. 만약에 나오지 않았다면 그대로 집어 넣은 상태에서 습격 카드 하나 더 추가해서 잘 섞은 다음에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게임 중에 얻은 동전의 경우에는 요 기술 확장 이용할 때 사용하면 되는데요. 어, 각 계절에 한번 여기 왼쪽, 아니, 오른쪽 위에 있는 동전 개수 사용해서 어, 계절마다 하나씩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확장 사용할 때 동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겨울까지 끝나고 점수 계산한 다음에 어, 점수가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되는데요. 만약 동점이라면 마이너스 점수가 제일 적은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롤앤라이트 게임 또는 Draw&write 게임이 많이 있는데요. 이 지도 제작자들 같은 경우엔 사 라운드 동안 어, 자신이 어떤 것을 공략해서 점수를 얻어야 할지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자신이 지도를 만들어 갈 때 이런 점수를 잘 생각하면서 그려가야 하는 나름의 전략적인 테마를 갖고 있습니다. 자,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재밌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처음에는 룰이 좀 복잡하게 느껴졌는데요. 실제로는 굉장히 각 계절마다 목표 점수가 달라서 요 목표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고 거기에 맞게 그림을 그려간다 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게임의 재미는 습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습격이 나오게 되면 그 상대방을 좀 곤란하게, 곤란한 위치에다가 이렇게 그려가면서 감점을 많이 할 수 있게끔 서로 상호작용하는 그런 재미가 있기 때문에 어, 그냥 혼자서 즐기는 게임과는 좀 다른 재미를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Draw and Write 게임 지도 제작자들 한번 재밌게 플레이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